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씨씨티비입니다. 특보 소식입니다. 곳곳에 내려졌던 대설특보는 제주도를 제외하고는 모두 해제됐습니다. 서해안을 제외하고는 풍랑특보 발효 중이고요. 동해와 남해 앞바다에 내려진 풍랑특보는 오늘 오전부터 해제되겠습니다. 바다가 평화를 되찾을 때까지 해상 안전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봄을 준비하는 나뭇가지 위에는 새싹 대신 하얀 눈꽃이 폈습니다. 밤사이 내린 눈은 오늘 오전까지 이어지겠고요. 눈이 오지 않는 지역에서도 비가 오거나 흐리겠습니다. 바다의 성난 기세는 조금 누그러들겠습니다. 파고와 풍속이 안정세를 찾아가는 모습이지만 여전히 주의가 필요한 지역이 있습니다. 자세히 보겠습니다. 먼저 포항입니다. 아직까지 파도가 거칠게 밀려오고 있습니다. 파고 일 점 팔 미터를 보이고 있고요. 된바람 불어오겠습니다. 안전사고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목포 해무 씨씨티비입니다. 고요한 바다 모습입니다. 날은 흐리지만 해무의 유입은 없겠습니다. 안전 운항하시기 바랍니다. 인천 조위관측소입니다. 오랜만에 주황빛으로 물든 하늘을 볼 수 있는데요. 파고 잔잔하겠고 바람 초속 팔 미터로 적당하겠습니다. 조석정보입니다. 대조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평소보다 만조시 해수면의 높이가 높아지겠는데요. 군산은 오후 세 시 이십 분경 육백칠 센티미터까지 물이 차오르겠고요. 인천은 오후 다섯 시경 칠백구십일 센티미터로 고조 나타나겠습니다. 이어서 조류정보입니다. 영흥도 서측 보시면 오후 시간대 두 번의 최강유속이 나타나겠습니다. 오후 한 시 사십 분경에는 북북동 방향 일 점 육 노트의 세기를 보이겠고요. 오후 여덟 시 삼십 분경에는 남서 방향 이 노트 세기로 바닷물이 연안을 빠져나가겠습니다. 항행통보 정보입니다. 서해안 군산항 부근에서 전북 인공어초 설치지 일반 수로 측량이 실시됩니다. 기간은 이월 십구일부터 삼월 십사일까지 이십오일간 진행합니다. 항해 및 조업 선박은 수로 측량선에 주의하여 안전 운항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씨씨티비였습니다.